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이제 내가 주와 함께 죄에 죽고 이제 내가 주와 함께 의에 살리라.